오늘 차량은 옵션도 좋고 킬로수도 좋고 컨디션 요 3박자 모두 다 떨어진 하이리무진 차 찾고 계셨던 분들, 이 차량은 제가 진짜 적극적으로 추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차 상태가 이 정도면은 자, 연식과 킬로수를 대비를 했을 때 제 생각에는 S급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는 좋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가격은 영상 후반에서 공개해드립니다. 자, 오늘 소개할 차량입니다. 짜잔, 19년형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더 뉴 카니발 하이리무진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등급 좋습니다. 풀 등급이에요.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킬로수도 좋고 오늘도 역시나 깨끗하고 깔끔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자, 오늘 차량도 관리를 깨끗하게 받았던 노력들이 곳곳에 보이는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신차가가 높아요. 5,800만 원에 육박하는 신차가를 갖고 있는 좋은 차량이고, 킬로수와 이 차량이 갖고 있는 조건 대비해서 굉장히 좋은 금액으로 오늘도 준비를 했습니다. 오랜만이에요. 사이드 스텝이 전동 형식으로 <laughs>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바로 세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18년 11월에 정식 등록이 되었습니다. 19년요. 유종은 디젤입니다. 연비 좋습니다. 더 뉴 카니발 하이리무진 9인승으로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입니다. 자, 교환이 없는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곳곳에 관리를 상당히 잘해주기 위해서 노력한 흔적들이 많이 엿보이고 있는 깨끗하고 우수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거기에 옵션도 좋습니다. 프리미엄 팩이 포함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나파 가죽과 크레 사운드, 슈퍼비전 클러스터를 품고 있는 좋은 차량입니다. 자, 2열부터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상당히 예쁘죠? 자, 베이지 컬러가 돋보이고 있는 좋은 차량이고, 거기에 큰 스크래치도 없이 보존이 상당히 우수하게 잘 되어 있는 깔끔하고 좋은 차량으로 함께 살펴보고 계십니다. 탑승 인원들이 많은 특징을 갖고 있는 차종입니다. 하지만 이 차량 진짜 진짜 깨끗해요. 좋은 컨디션으로 좋은 가격, 자, 우수한 옵션을 품고 있는 좋은 더 뉴 카니발 하이리무진 준비했습니다. 하이리무진이라서 저 위쪽부터 쭉 타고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굉장히 깔끔하고 좋은 모습으로 예쁘게 보닛 부분까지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전면으로 기아의 엠블럼 확인되고 있고 하단으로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특징이 정말 많거든요. 자, 위쪽부터 사이드 쪽 굉장히 좋죠. 스크래치 발견되지 않고 생활 스크래치조차도 잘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보유하고 있고 전면으로 around view 전방 카메라 확인되고 있습니다. 프론트 범퍼 쪽입니다. 범퍼 쪽 큰 스크래치 발견되지 않습니다. 상당히 깔끔하고 우수한 모습. 몰딩 쪽에 이 크롬이 굉장히 발광력이 높습니다. 우수합니다. 하단으로 포그 램프 쪽 좋은 모습 컨디션 우수하게 잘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헤드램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램프까지도 퍼펙트한 컨디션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몇만 킬로밖에 주행이 되지 않은 차량이긴 하지만 어쨌든지 간에 야간 주행이 많았다면 이 앞쪽이 좀 뿌연감이 일어날 수밖에 없거든요. 상당히 좋은 모습입니다. 점등이 많이 되지 않은 차량이에요. 점등이 많이 되지 않은 야간 주행이 많지 않았던 차량들의 특징 중 하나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굉장히 깔끔하죠. 지시등 상태 우수한 모습이고 램프 밝기 좋고요. 렌즈의 투명성까지 퍼펙트한 컨디션입니다. 자, 사이드 미러 살펴봅니다. 별다른 사항 없습니다. 지시등 상태 우수한 모습. 유리창 앞면으로 측후방 감지 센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썬팅 부분도 별다른 거 없어요. 좋은 모습이고 썬팅은 다소 어두운 편이라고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카메라 돌려서 바로 대각선으로 확인을 하고 갈 건데 자, 보시면 저게 뭐야? 아마 아까부터 그러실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도어 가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도어 가드를 이렇게 설치를 하셨다는 거는 문고기 병적으로 싫다라는 마음가짐이 아니면 이거를 설치를 하실 수가 없습니다. 이것도 돈 들여서 다 해놓으신 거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바디 라인 매끄럽고 깔끔한 컨디션 보유하고 있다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컨디션 상당히 우수해요. 깨끗하고 좋은 모습. 자, 화이트 바디의 그 특성 그대로 고스란히 확인이 되고 있는 더 뉴 카니발입니다. 자, 타이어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부터 쭉쭉 타고 내려옵니다. 깨끗하죠? 정말 정말 깨끗한 모습으로 확인 잘 되고 있고요. 타이어는 윈터크래프트로 확인되고 있네요. 사이즈 19인치입니다. 타이어 트레드 많이 살아있어요. 교체하실 필요 없이 편안하게 주행해 주셔도 좋을 차량입니다. 자, 이제 이 차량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짜자자잔! 보이셨죠? 자, 전동으로 사이드 스텝 확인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때문에 아이들이나 노약자분들, 가족들 함께 탑승을 하실 경우 안전하게 다 탑승을 하실 수 있는 좋은 차량입니다. 자, 1열 내부의 문을 오픈을 했습니다. 베이지 컬러의 그 화사함 그대로 확인이 되고 있는 모습이고, 자, 운전석입니다. 등받이 부분 탄력성 좋습니다. 바닥 부분으로 사이드 쪽으로만 살짝의 미세한 주름 보이고 있고 외쪽으로는 전부 다 깨끗하고 좋은 컨디션 확인되고 있습니다. 도어 트림입니다. 도어 트림도 보여드리고 그냥 넘어가도 될 것 같아요. 상당히 깨끗하고 프리미엄 팩이 포함되어 있는 차량이라 크렐 사운드 포함하고 있습니다. 바닥 부분 좋고요. 사이드로 찍힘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도 제가 자 꼼꼼하게 구석구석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전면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부분 스크래치 없이 깔끔해요. 핸들 좌측으로는 음성인식과 블루투스 우측으로는 smart cruise control 확인되고 있습니다. 완벽한 컨디션으로 확인 잘 되고 있고요. 자, 핸들의 좌측입니다. 램프 조절과 측후방 차선 이탈 220V 단자 버튼과 TCS 요 5가지 옵션 확인되고 있습니다. 하단으로 주유구 버튼 보이고 있고요. 요거 되게 오랜만이에요. 제가 전에 한번 본 적 있는데 이 디스플레이를 따로 설치를 하신 거거든요. 여기 안쪽으로 보면 차량에 관련된 내용들을 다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DPF 거리, 배기 온도, RPM, 수온까지 모두 내 차량의 정보를 여기에서 확인하시고 숫자가 좀 이상한데 하면은 바로 차량을 점검하실 수 있는 기능을 품고 있는 좋은 기계입니다. <laughs> 자, 그리고 바로 봅니다. 대시보드 덮개를 이렇게 예쁘게 잘 덮고 사용을 하셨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합니다. 하단으로도 생활 스크래치조차도 크게 잘 보이지 않는 좋은 모습으로 확인 잘 되고 있는 차량이에요. 자, 바로 전면으로 공조 스크린 터치 형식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터치감 예쁘게 잘 확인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하단으로 버튼들 스크래치 없고 깔끔하고 좋은 모습. 온도 오르고 내리고 반대편도 온도 오르고 내리고 좋은 모습입니다. 바람 세기도 완벽하게 예쁘게 리어 쪽, 프론트 쪽 모두 깔끔하게 잘 움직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아래로 내려옵니다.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 확인되고 있고, 자, 그리고 기어봉도 진짜 깨끗합니다. 미세한 스크래치도 없고요. 하단으로 열선 지금 따뜻해요. <laughs> 아, 요즘 너무 추워서 열선 필수입니다. 고장나면 곤란합니다. 그리고 통풍, 자, 모든 기능들 작동이 이상 없고요. 핸들도 지금 따뜻해요. 기능 모두 완벽하게 잘 확인되고 있습니다. 에코 버튼과 전후방 감지 센서, 카메라 view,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이쪽으로 싹 다 묶여 있습니다. 차키는 이렇게 전자키로 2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냉온 기능이 사용 가능한 컵 홀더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냉기능, 온 기능 모두 예쁘게 작동 잘 되고 있고 뒤쪽 armrest도 별거 없어요. 굉장히 깨끗하고 내부 고장난 곳 발견되지 않습니다. 자, 조수석 walk-in 시트입니다. walk-in 시트, 어우 부들부들 굉장히 좋은 모습. 자, 반대편 도어 트림입니다. 반대편도 별다른 사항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바로 계기판으로 돌아왔습니다. 실주행거리 알려드릴게요. 66,763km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 중고차에서 한 달 2,000km 이내 성능 보증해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내 차량으로 길들여 주시면 좋겠습니다. 상당히 우수하고 좋은 킬로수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A 필러부터 위쪽으로 올라옵니다. 위쪽도 밝아요. 베이지거든요. 오염 육안으로 확인되는 부분 없습니다. 전면으로 sun visor 라이트 우수한 모습이고 반대편도 sun visor 라이트 깔끔하게 잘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옆으로 보시면 오버히트 패널 확인되고 있고요. 여기 라이트 등이 좀 램프가 나간 것 같아요. 요거 점검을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후석을 볼 수가 있죠. 입체식 유리거울 파손 확인되지 않습니다. 블랙박스도 예쁘네요. 블랙박스 보유하고 있고 ECM 기능이 있는 유보 기능까지 사용 가능하신 룸미러 하이패스 확인되고 있습니다. 후방의 모습입니다. 자, around view와 함께 모든 시야 확보, 측방까지 확인 예쁘게 잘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방도 역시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으로 화질이 선명한 모습으로 확인 잘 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마음에 드실 겁니다. 차량 상태 굉장히 우수합니다. 제가 바로 이제 2열로 또 넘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열석 오토 슬라이딩 기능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이 열리니까 또 전동으로 사이드 스텝 같이 확인이 되는 상황이고요. 자, 2열의 문을 오픈을 했습니다. 베이지 컬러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시트가 우수하고 뒤쪽으로는 방석까지 지금 깔고서 사용을 하셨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고 뭐 안전벨트 이런 필름들조차도 떼어지지 않은 좋은 모습으로 확인 잘 되고 있습니다. 아, 제가 이게 자리가 좀 좁기는 한데 <laughs> 아유, 땡기기 귀찮아가지고 <laughs> 그냥 탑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 안쪽으로 들어왔고요. 자, 내부 안쪽에서 확인합니다. 오토 슬라이딩 기능 예쁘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자, 하이 리무진의 꽃입니다. 자, 제가 2열로 들어왔습니다. 자, 위쪽으로 보면 모니터, 어우, 깨끗하죠. 스크래치도 없고 깔끔하게 잘 확인되고 있고요. 좀 어두워서 독서등 한번 점등을 시켜놓고서 구석구석 보여드릴게요. 후석에서도 독립적으로 온도 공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작동 매우 우수하게 잘 되고 있고요. 디스플레이 조정하는 리모컨 두 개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뒤쪽에서도 통풍과 열선 기능이 모두 작동 가능한 컵홀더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USB 단자와 열선 모든 부분이 다 점등이 상당히 좋습니다. 시트에 장착이 되어 있는 버튼들로 간편하게 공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위쪽 헤드룸 쪽으로도 큰 오염 발견되지 않고 완벽합니다. 너무나도 완벽한 모습으로 확인 잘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매트를 깔지 않습니까? 이거 우드예요. 진짜 우드예요. 만져보시면 아실 거예요. 정말 리얼 우드로 <laughs> 바닥을 이렇게 다 깔아 놓으셨어요. 얼마나 꼼꼼하게 내 차량으로 관리를 하신 차량인지 이제 딱 하고 확 하고 느끼셨을 겁니다. 자, 제가 이제 바로 또 트렁크 부분까지도, 트렁크 부분도 진짜 깨끗합니다. 이 차량 바로 확인하러 가겠습니다. 짜자자짠, 제가 바로 뒷 리어 쪽으로 나왔습니다. 자, 위쪽부터 쑥 훑어보면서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썬팅 부분도 깨끗하죠. 깔끔하고 화이트 바디에 이점은 있어요. 생활 스크래치 크게 티가 잘 안 난다는 이점이 있기는 합니다만 그래도 관리가 상당히 깨끗하게 잘 된 차량입니다. 좋은 차량으로 함께 보고 계시고, 자, 범퍼 쪽으로 쭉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범퍼 쪽도 깔끔하죠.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차량. 자, 이렇게 천천히 보여드려도 우와, 영상으로도 느껴지실 것 같습니다. 차량 굉장히 깨끗하다. 요거 확 하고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위쪽으로 보면 하이리무진 엠블럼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제가 트렁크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풀옵션이죠. 전동 트렁크로 확인되고 있는 모습이고, 자, 전동 트렁크 짠 열었을 때 우리가 늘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이 카니발 특성, 여기가 스크래치가 나고 오염이 많은 차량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리고 자, weather strip 쪽으로도 쭉쭉 타고 내려와 볼까요? 없죠. <laughs> 스크래치가 없어요. 진짜 진짜 너무 깨끗한 차량으로 함께 살펴보고 계십니다. 카니발의 편견을 깨부시는 차량입니다. 정말 깨끗한 차량입니다. 바닥 쪽으로만 살짝의 미세한 스크래치 보이고 있고, 자, 다른 카니발들에 비하면 뭐 이 정도는 <laughs> 웃어 넘길 일이죠. <laughs> 굉장히 깔끔합니다. 여기 적재함도 따로 설치를 하셨습니다. 그 부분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적재함으로 인해서 지금 시트는 떼어져 있는 상황이니까 그 부분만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바로 또 트렁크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깨끗해요. 차량이 깔끔하고. 자, 완벽한 하이 리무진입니다. 인원수 자체가 많은 인원수로 탑승을 하는 차종의 특징이 있으니, 자, 어느 정도의 사용감은 내가 인정을 하고 좀 내려놓고 그러고 나서 차를 구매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많이들 하실 거예요. 4세대 뭐 이런 차량들하고 비교하셔도 컨디션적으로 절대로 더 좋으면 좋았지 더 낫지는 않습니다. 절대 꿀릴 일이 없는 차량입니다. 거기에 자, 사이드 스텝 전동으로 확인을 하셨을 거고요. 요 사이드 스텝이 생각보다 많이 없죠. 많이 없는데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이제 내장재가 real wood 몰딩은 많이 봤지만, 자, 바닥에다가 real wood 몰딩을 <laughs> 깔아놓으신 분은 처음입니다. <laughs> 비쌀 것 같아요. 딱 봐도. 그렇게 관리를 굉장히 잘 받은 차량입니다. 자, 연비까지 챙기시면서 인기가 가장 많죠. 9인승이 좋은 차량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자, 가격도 좋습니다. 자, 오늘 이 차량의 가격입니다. 2,800만 원입니다. 킬로수도 좋고 컨디션도 좋고 옵션도 좋은 차량이라 좀 오랫동안 편안하게 주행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 차량 마음에 드셨을까요? 마음에 드셨다면 위 상단의 연락처로 문자, 전화 편하신 걸로 주세요. 제가 직접 자세하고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살펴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애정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